네, 안녕하세요. 여행의 미래 저자 김다영입니다. 랜선 북클럽이죠. 네, 여행의 미래 같이 한번 읽어보자. 저자와 함께 읽어보는 시간으로 마련을 했는데요. 이번 주에는 이제 일 장, 이 장에 이어서 삼 장, 어, 삼 장 여행업계가 인플루언서를 활용하는 법. 일 장, 이 장이 되게 산업적인 측면을 다루고 있잖아요. 그런데 삼 장 같은 경우는 제 개인의 사례가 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또 굉장히 좀 이질적이고 전체 내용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독특한 역할을 하는 장입니다. 일단은 굉장히 다양한 사례가 혼합이 돼 있죠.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나온 사례가 저랑 또 개인적으로 아는, 어, 유럽의 항공 뭐 최고의 인플루언서로 꼽히는 그 조쉬라는 친구의 사례를 통해서 기내에서 당했던 억울한 경험을 어, 그냥 그 자리에서 기내 와이파이를 구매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인스타로 올려가지고 그냥 업계에 정말 파란을 일으킨, 또 이 친구가 굉장히 많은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기도 하거든요. 그런 사례도 있었고, 그 다음에 현재 그 중국의 여행자, 그 중에서도 자유여행자들을 이끄는 세력이 누군지, 그 중국의 아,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 요것도 좀 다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광청, 각 나라의 관광을 홍보하는 관광청에서 이제 그 각국을 홍보하는 그런 정책을 destination 마케팅이라고 하는데요. 이 destination 마케팅의 최근 변화를 짚으면서 제가 직접 전 세계 destination 마케팅으로 이루어진 어떤 캠페인들에 선발돼서 직접 전 세계 여행을 하면서 어떻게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로 선발됐는지, 어떤 활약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다 소개하지는 못했고요. 책 지면상 어, 관련이 있는 좀 큰 사건 몇 개만 제가 인사이트 중심으로 어, 제 경험을 토대로 한번 짚어봤습니다. 우선 오늘 살펴볼 대목 역시 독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서평으로 좀 많이 소개를 해주신 그런 장으로 골랐어요. 첫 번째 대목으로 제가 꼽은 거는 그 중국 쪽 얘기입니다. 인스타 서평들을 제가 쭉 훑어보니까 좀 삼 장은 많은 분들이 그 중국 인플루언서 부분을 굉장히 인상 깊게 보셨나 봐요. 그래서 많이 인용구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일단은 제가 중국에 직접 가서 취재도 여러 번 했고요. 그리고 소셜미디어에서도 이런저런 경로로 알게 된, 개인적으로 알게 된 또 여행 작가분들도 계신데, 먼저 책 백사십이 페이지에 보면은 지금의 중국인 여행자는 가이드북에 나오는 관광 명소를 중심으로 여행하지 않는다. 그들이 찾는 것은 심층 체험이다. 예전에는 목적지에 도착하는 게 여행의 목적이었다면 지금은 자신의 취미 생활을 외국에서 즐긴다는 과시가 새로운 여행의 목적으로 부상하고 있다. 요 대목입니다. 요 대목을 인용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그냥 뇌피셜로 쓴 얘기가 아니고요. 마펑어라는 걸 제가 소개했죠. 중국의 이억 명이 쓰는 중국 자유여행 플랫폼입니다. 모바일 플랫폼이죠.
요거 그 어플 서비스에서 한국에 설명회 왔었어요. 설명회를 와서 했던 얘기를 제가 바탕으로 쓴 부분이 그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현지에서 지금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의 여행자들을. 근데 중국이 한국보다 여행업의 변화가 좀 느린 편이었거든요, 지금까지. 왜냐하면은 여행사 단, 단체 여행 비중이 워낙 높아가지고 아직도 일률적으로 움직이는 여행이 대세고요. 자유여행은 전체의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인구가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예, 거의 한 이억 명 정도가 이제 자유여행을 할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중국이 한국보다 여행의 변화가 좀 늦은 걸 감안한다면 한국은 이미 수년 전부터 이러한 여행의 목적이 이미 이쪽으로 많이 이동해 왔다라는 걸 제가 많은 강의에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뭐, 어, 요즘 정말 중국 여행 시장 언제쯤 열릴지 저 개인적으로 뭐 질문 주시는 분도 많습니다. 우리나라 지정학상 중국 시장을 제외하고 사실은 여행 inbound 그 여행업을 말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중요한 시장인 건 맞습니다만 저는 그럴수록 중국의 자유여행 동향에 대해서 훨씬 더 우리가 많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행사로 들여, 들어오는 수요는 굉장히 국제정세에 민감하지만 중국이나 일본에서 들어오는 자유여행 수요, 특히 젊은 층은요, 이러한 정세보다는 어떤 개별적으로 매력적인 분야라고 생각하거나 뭔가 빠져있는 분야가 있으면 그게 뭐든 간에 그 나라로 가거든요. 오는 거죠. 상대적으로 정세의 영향을 덜 받는 수요가 바로 이 자유여행이라는 겁니다. 특히나 뭐 여행사분들이나, 어, 그런 분들이 그 부분을 좀 언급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살펴볼 대목은요. 나머지 제가 실제 인플루언서로 국가별 관광 캠페인에 직접 참여했던 그 사례를 제가 쓴 부분인데, 책에서는 제가 태국, 인도, 어, 핀란드, 홍콩 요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근데 한 온라인 서점 서평에서 이 삼 장이 정말 너무 자기 자랑 같고 여행의 미래랑 이게 무슨 상관이냐, 왜 뭐 또 그 블로거가, 저는 블로거라고 제가 바로 소개했는데 블로거가 인플루언서냐, 한국에서는 인플루언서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사람이 굉장히 구독자가 많은 그런 사람을 인플루언서라고 하지 않느냐, 어, 이렇게 공격적으로 <laughs> 서평을 쓰신 분도 계셨는데요. 같은 대목을 읽고 다른 독자분이 인스타에 남겨주신 또 서평을 보니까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각국의 관광청이나 관공서, 기업에서 실시하는 프로젝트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는 걸 알게 됐다는 겁니다. 자국의, 자국이나 기업을 소개하고 알리고자 전 세계 사람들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그 기회를 잡으려면 어떤 분야에 대한 지속적인 소통과 기록이 매우 활발해야 된다는 걸 깨달았다. 삼 장을 보고 또 똑같은 부분을 보고 그런 후기를 남겨주신 분도 계신데, 바로 이게 제가 제 인플루언서 여행기를 여행의 미래에 소개한 이유입니다. 제가 소개한 캠페인들이 수백, 수천 대 일의 경쟁률을 여러 번 뚫었다 보니까 이게 좀 황당할 정도의 행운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제가 오늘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 많은 캠페인에 선정이 된 건요, 이 캠페인이 전 세계적으로 오픈돼 있고 한국인도 지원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한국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한국인은 전 세계 여행 소비 시장 십 위권 내에 드는 전 세계적으로 여행에 돈을 가장 많이 쓰는 열 개 국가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런데 막상 이런 거 지원해준다고 하고 캠페인 열, 열잖아요. 컨테스트를 열면 우리보다 돈을 훨씬 적게 쓰는 나라 사람들이 그 정보를 얻어서 그 캠페인 다 따갑니다. 왜? 영어에 대한 정보 접근성이 높으니까요. 저는 한국인 분들이 영어로 된 저, 정보에 접근하지 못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늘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 번역되는 책들도 굉장히 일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영어를 단지 못해서가 아니에요. 우리 포털 사이트를 보시면 구글이랑 다른 점이 뭘까요? 우리는 주어진 정보를 클릭하는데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래서 정치적이나 정보적으로 조작이 되게 쉬워요. 그리고 다 편향된, 이미 다 편집된 정보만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익숙한 반면에 구글은 어떨까요? 여러분이 검색어를 넣지 않으시면 정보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검색어를 넣냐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저는 저한테 제 취미가 뭐냐고 물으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제 직업이 제가 좋아하는 일이랑 잘하는 일이 같아서 따로 취미라고 할 게 없는데, 굳이 취미를 꼽자면 저는 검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이 책에서 제가 소개한 거의 신의 경쟁률에 육박하는 엄청난 글로벌 여행 캠페인들, 이게 다 제 평소 습관인 검색과 영어, 영문 정보를 통해서 얻은 거거든요. 이 부분을 저는 책에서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러니까 일 따로, 여행 따로, 뭐 일 따로, 여가 따로 이게 아니라 저처럼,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이 전문성을, 전문성이 부여가 돼서 어떻게 보면 평생 어떤 분야에서 계속해서 그 분야에서 점점 더 build up돼서 발전되는 삶, 삶과 일을 가지시면서 그렇게 살게 되시길 바래서 이 유튜브도 하는 거고, 또 제 개인 그 수업, 제 뭐 브런치 글쓰기라든가 커리어 글쓰기 수업도 하고 있는 건데, 어, 저는 그 제가 이렇게 된, 이런 업을 갖게 된 시작이 저한테는 검색과 정보력이었고요. 어, 그렇다는 걸 이 삼 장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검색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지는 않죠. 정보를 알아도 제가 그 선발될 자격이 주어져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쌓는 거는 바로 제가 커리어 글쓰기를 하는 이유가, 아, 수업을 하는 이유가 평소에 나의 기록을, 나의 삶의 궤적을 꾸준히 세상에 알려야 됩니다. 어떤 분야에 대해서. 이게 이제 정보력과 합쳐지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고유의 업을 창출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뭐 제 지금 영상 밑에 본문에 보시면 제가 제 수업 안내에도 그 부분을 굉장히 자세하게 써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그 인플루언서 제가 이 부분을 왜 썼는지 어떻게 보면 제 그 집필의 좀 비하인드와 제 의도, 집필 의도를 한번 좀 설명드리고자 어, 했고요. 다음 주에는 우리 사 장 여행과 라이프 스타일이 만나다 요 장인데, 요 장은 뭐 새로운 사례들도 코로나 이후에 많이 나왔고요. 또 서평들도 사 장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해주셔서 다음 주에는 그 부분을 함께 소개해드리면서 같이 읽는 시간으로 마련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